네, 안녕하십니까. 신원호TV의 신원호입니다. 오늘은 욥기 1장 13절에서 22절 말씀을 가지고 감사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Misfortune never comes singly. 불행은 혼자 오지 않는다. 이상하게도 불행 어려운 일은 겹쳐서 옵니다. 사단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낙심시키기 위해서 이제 1차, 2차, 3차, 4차까지 거듭 연거푸 불행한 일을 보내서 무너뜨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권투 선수들이 상대방을 쓰러뜨릴 때 한 방에 쓰러뜨리는 경우는 드물고, 이제 잽에다가 원투 스트레이트, 또 어퍼카트 이렇게 연타석을 날릴 때 쓰러지는 것처럼 사단 마귀도 우리를 그렇게 시험합니다. 하나님이 욥을 칭찬할 때에 사단이 참소하기를 욥이 공연히 하나님을 그리 잘 섬기겠습니까? 하나님이 물질로 그를 부어주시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물질을 걷어가시면 반드시 하나님을 저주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단에게 그러면은 너가 한번 시험해봐라. 허락해서 그 몸은 손대지 말아라. 하나님께 허락을 받은 사단 마귀가 욥을 1차, 2차, 3차, 4차 이렇게 공격을 했습니다. 1차는 스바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소와 나귀를 빼앗아갔습니다. 소가 500겨리, 나귀가 500마리입니다. 2차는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양 7,000마리와 종들을 살랐습니다. 3차는 갈대아 사람들이 달라들어서 낙타를 다 빼앗아갔습니다. 낙타가 3,000마리입니다. 마지막 4차는 맏아들의 집에서 열 자녀가 잔치를 하는데 저 거친 들에서 돌풍이 불어와서 그 집이 무너짐으로 압사를 당했습니다. 사단은 결정타를 날린 것입니다. 욥은 그 이유를 모릅니다. 그 이유를 모릅니다. 너무 억울한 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놀랍게도 그러한 불같은 시험에서, 연거푸 몰아치는 그 시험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불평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 엎드려 예배하고 찬송하였다고 했습니다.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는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욥이 이처럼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원망하지 않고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 첫째, 그는 자신이 알몸으로 왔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빈손으로 왔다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태어날 때 아무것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저금 통장 옷 하나 걸치고 오지 않았습니다. 알몸으로 왔어요. 그러므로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시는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라도 가지고 있지요. 올 때보다 더 가지고 있어요. 그러므로 그것을 가지고 감사를 해야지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원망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J.A. 힐트만이라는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라는 시를 이렇게 썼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라. 나의 구원자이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모든 것을 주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과거가 아닌 지금 이 시간을 인하여 감사하라. 내 곁에 계신 예수로 인하여 감사하라. 상쾌하고 부드러운 봄철을 인하여 감사하라. 어둡고 쓸쓸한 가을을 인하여 감사하라. 지금은 잊혀진 눈물을 인하여 감사하라. 내 영혼 안에 있는 평강을 인하여 감사하라. 응답된 기도로 인하여 감사하고 응답되지 않은 것을 인하여도 감사하라. 내가 뚫고 지나간 폭풍을 인하여 감사하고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이를 인하여 감사하라. 고통을 인하여 감사하고 즐거움을 인하여 감사하며 절망 중에 주시는 위로를 인하여 감사하라. 아무도 측량할 수 없는 은혜를 인하여 감사하고 비교할 수 없는 사랑을 인하여 감사하라. 길가에 핀 장미를 인하여 감사하고 그 줄기들과 나 있는 가시를 인하여 감사하라. 가정을 인하여 감사하고 그 단란함을 인하여 감사하며 쾌락을 참게 하는 소망을 인하여 감사하라. 기쁨을 인하여 감사하고 슬픔을 인하여 감사하며 당신과 함께하는 하늘의 평안을 인하여 감사하라. 내일의 소망을 인하여 감사하라. 지금부터 영원토록 감사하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조금 손해가 되는 것 같고 억울한 것 같지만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줄로 믿고 우리는 믿음으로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여러분, 우리에게는 우연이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팔려갈 때 억울하고 정말 참 통분스럽지만은 나중에 요셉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으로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내시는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니라. 창세기 45장 5절로 7절. 그때는 몰랐어요. 나중에 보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불평할 조건이 없습니다. 또 내게 일어난 모든 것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줄로 믿고 믿음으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감사할 때에 부정적인 우리의 마음이 긍정적인 마음으로 변화가 됩니다. 감사치료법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 마음 속에 불평이 있고 원망이 있고 아픔이 있으면은 그것이 마음의 병이 육신의 병으로 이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화해와 치유의 산책을 하면서 용서하고 감사치료법으로 부모님과 모든 분들을 감사하면서 내 마음의 병이 치료될 때에 육신의 병이 치료된다고 하는 걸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지난 주간에 텔레비를 보면서 박모 가수가 가슴앓이로 고통을 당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분이 남편이 교통사고로 갑자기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신 다음에 이중생활한 것이 드러났습니다. 외국에 딴 부인이 있었고 딴 가정 아들도 있었습니다. 그것을 알고 난 다음에 누구에게 하소연할 수도 없고 남편과 싸울 수도 없고 배신과 분노감에 치를 떨고 10여 년을 지내오면서 두 가지 암이 들고 지금도 그것 때문에 밤잠을 자지 못하고 고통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묘소에 용서로 꽃을 들고 갔다가도 저기 무덤이 보이면은 발이 떨어지지 않아서 다시 돌아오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셔야 용서할 수도 있습니다. 감사가 되고 용서가 돼야 내 마음의 치료가 일어나고 이제 그 마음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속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입니다. 우리가 용서하고 원수를 위해서 떨어지지 않은 입술을 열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그때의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십니다. 두 번째로 감사할 때 환경이 변화되게 됩니다. 에모토 마사루라고 하는 분이 물은 답을 알고 있다는 책을 상하로 두 권을 지었습니다. 이분이 눈을 8년 동안 촬영하면서 눈의 형체가 각각 다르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물을 올려가지고 촬영도 하고 또 물을 놓고서 촬영을 하는데 같은 물이라도 너를 사랑한다, 너를 좋아한다, 좋은 노래를 불러주고 이런 말을 들은 물은 건강한 물, 육각수 물로 되는 것을 보고 또 같은 물이지만 너 미워한다, 싫어, 꺼져, 이렇게 했을 때에 그 물이 깨어지고 마귀 형상으로 되는 그 모양들을 사진으로 다 찍어놓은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말이 그 환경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저주의 말을 하면 저주의 말로 환경이 바꿔지게 되고 축복의 말, 감사의 말을 하면 감사의 환경으로 바꿔지게 되는 것입니다. 일본인 가와가미 기이치라는 분이 2차 대전 때 해군 장교로 복무를 했습니다. 이분이 목숨을 걸고 전쟁마당에 싸우고 돌아왔는데 패전으로 인해서 국민들이 군인들만 보면은 저놈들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됐다 손가락질을 받았습니다. 그는 전쟁마당에서 사선을 넘나들며 싸웠는데 돌아와 보니까 오히려 국민에게 지탄을 받게 된 것을 보고서 울분이 일어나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분노를 폭발하게 되고 좌절하게 되고 이런 생활을 계속할 때에 소화불량이 되고 어느 날엔가 몸이 점점 굳어져서 이제 아무 몸을 움직일 수 없는 말밖에 할 수밖에 없는 몸이 되고 말았습니다. 할 수 없이 정신과 의사 후치다 씨를 찾아가서 상담을 하는데 후치다 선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이치 선생, 낫고 싶습니까? 예, 낫고 싶습니다. 그러면 제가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까? 예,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부터 무조건 감사합니다 말을 10,000번을 하세요. 무조건 하세요. 10,000번을. 그래서 그날부터 이 기이치 씨가 무조건 주문을 외우듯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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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10,000번씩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점점 몸이 풀려져 가지고 그 마음이 풀려지고 몸이 풀려져서 어느 날 막내 아들이 감홍시 두 개를 자기에게 주는 것을 보고서 손을 자기도 모르게 내밀면서 감사합니다. 이 감사가 환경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욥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배하지 않았더라고 한다면 욥이 환경을 변화시킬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욥의 부인은 육의 사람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어라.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겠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그때 욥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여인의 어리석은 여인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제가 올해 들어 세 번째 성경을 보면서 한 두 주 전에 욥기 6장 10절 말씀을 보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욥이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마음속에 기쁨이 있었어요. 왜? 내가 죄를 범하지 않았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았다. 얼마나 담대한 마음입니까? 욥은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나오게 됩니다. 욥의 말대로 욥은 갑절의 복을 받고 귀로 듣던 하나님을 눈으로 보게 되고 순금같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에 우리의 입술에서 어떤 말이 나오느냐가 중요합니다. 원망의 말, 절망의 말, 왜 나는 이런 일이 자꾸 닥치는가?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하십니까? 원망의 말이 나오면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믿음을 바라보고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정금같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어려울 때 그때 찬송할 때고 그때 예배할 때입니다. 그것이 바른 신앙이고 그게 믿음입니다. 세 번째로 감사하면 감사할 조건이 계속 일어나게 됩니다. 영국의 스펄전 목사님은 별빛 같은 은혜를 감사하면 달빛 같은 은혜를 주시고, 달빛 같은 은혜를 감사하면 햇빛 같은 은혜를 주시고, 햇빛 같은 은혜를 감사하면 햇빛이 쓸데없는 하늘나라 빛 같은 은혜를 주신다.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제가 1년 전에 수원에 있는 뭐 교회를 방문했는데 그 교회에 제가 집회를 한번 갔습니다. 근데 그 교회는 전 교인이 매주 감사를 해요. 매주. 그래서 우리 교회보다 조금 큰 교회인데 아주 전 교인이 감사를 한 것을 보았습니다. 제가 2년 전에 여수에 있는 뭐 교회를 집회를 가는데 그 교회는 매일 감사를 했어요. 매일. 새벽마다 성가대가 서요. 장로님, 남전도회, 권사님, 집사님들이 한 30, 40명씩 모여가지고 매일 새벽 기도하면서 매일 감사헌금 드려요. 제가 올해 3월 달에 강원도에 있는 성소기도원 집회를 다녀왔습니다. 그 집회에 모이는 숫자가 한 50명 되는데 아침 11시, 오후 2시, 저녁 7시 하루 3번 보는데 한 50명 모이는데 감사헌금은 한 150개가 나와요. 어떻게 이렇게 많이 나오는가 숫자 봤더니 한 사람이 왔는데도 가족 이름을 다 써서 헌금을 하시더라고요. 이처럼 감사가 풍성하니까 풍성한 교회, 풍성한 곳에는 하나님이 풍성하게 역사하셔서 그 50명 조금 넘은 그 사람들이 100억 성전을 지어놨어요. 어마어마하게 지어놨어요. 우리 교회 올해 실천 목표 가운데 하나가 매주 감사합니다. 매주 감사. 1년 돼도 감사의 제사 하나가 없고 감사가 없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감사가 메마른 사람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겠습니까? 매일 감사하는 자를 축복하시겠습니까? 1년에 한 번 감사하는 자를 축복하시겠습니까? 시편 50편 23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하는 자에게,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신다 그랬어요. 히스기야가 죽을 병이 들었을 때에 이사야 38장 3절에 보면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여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눈물과 통곡하면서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는 것을 하나님 추억하고 기억하옵소서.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바로 두 절 다음에 이사야에게 명령하기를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15년을 더하고.
평상시에 하나님 앞에 감사가 넘칠 때, 내가 위기를 만날 때에 하나님께서 구원의 손길을 보이십니다. 감사할 때 마음이 변화됩니다. 감사할 때 환경이 변화됩니다. 감사할 때 감사할 조건이 계속 일어나게 됩니다. 감사의 풍성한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